아빠, 아빠.
응. <laughs> 어. 아유, 아유. 응, 아가사자. 와, 아가사자 너무 귀엽다.
엄마.
어, 엄마 사자도 귀여워? 아, 엄마도 귀여워.
안녕. 안녕.
사랑해.
아가.
응, 아가.
안녕.
엄마도 소윤이 사랑해.
응.
나 알아.
안녕.
어, 사랑해.
안녕.
사랑해. 하는 거야, 소윤아. 생활을 배우고 있어. 장난치는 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소윤이가 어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거실을 싹 다 치우고 오늘은 아침을 조금 늦게 먹습니다. <laughs> 어제 늦게까지 놀다 먹다 잤어요. 그래서 아침에 배가 안 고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거하게 이제 응가를 한번 하고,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저희 이제 소윤이가 20개월이 됐는데 <laughs> 배변 훈련을 성공했습니다. 짝짝짝짝. 소윤이도 짝짝짝짝. <laughs> 오늘 마침 딱 성공했어요. 오늘 약간 저한테 배가 아픈 것처럼 이렇게 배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뭔가 신호를 줘서 제가 이제 아기 변기에다가 이제 앉혔는데 바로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치킨 열심히 해.
아.
어, 아.
엄마.
일로와. 치카치카 열심히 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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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엄마.
소윤아, 빨래하러 갈 거야, 엄마. 저희 소윤이 빨래를 해야 됩니다. 날씨가 여기 계속 비가 와가지고 비가 와서 습하더라고요. 저희가 대부분 이제 쇼츠 위주로 이제 하는데 이제 몇몇 분들이 이제 소윤이 브이로그, 그러니까 뭐 일상이 궁금하시다 하셔서 오늘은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꿀벌 어딨어? 벌? 벌?
사마귀,
<laughs> 벌 그 위에 있네. 사마귀 위에 있네.
목수,
목수!
건축가,
건축가!
저,
건축가 아니야? 그럼 뭐야?
가,
의사? 아이고, 물 뱉었어?
경찰, 캐스터네츠, 트라이앵글,
띵, 띵,
캐스터네츠, 트라이앵글.
띵. 여기. <laughs> 포크로 찍어서 먹어. 그거 먹고 더 먹어, 소윤아, 알겠지? 응. 먹고 더 먹어, 더 있으니까. 저는 이제 어제 설거지하고 정리해둔 걸 이제 정리하고 설거지 좀 이제 해볼까 해요. 소윤이가 지금 과일을 먹고 있으니까 이렇게 틈틈이 정리를 해줘야 또 저도 편하고 소윤이도 이제 애기도 편하더라고요. 또 놀 때 이제 같이 놀아야 되니까. 그래서 설거지를 다 보니까 다른 분들도 약간 몰아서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애기랑 이제 같이 놀아줘야 되는데 놀아줄 시간이 없고, 그리고 이제 애기가 오니까 <laughs> 애기가 이제 놀자고 오니까, 저도 애기 낳아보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조금 이제 몰아서 하는 편? 근데 좀 시간 날 때 또 그게 바로 할 때도 있어요. 이게 때마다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정리하는데 가져갔어요. 소윤아, 재밌어? 닦아요. 놓고 닦아. 바닥 여기 닦아. 손도 닦고. 여기도 닦고. 과일 먹었으면 소윤이 먹었던 자리는 닦아야지. <laughs> 발 닦는 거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응, 고마워. 실은 오늘 반찬 만드는 날인데, 이제 저희 반찬 만들면서 이제 저희 부부 반찬도 이제 만드는 날인데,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약간 몸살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남편이 하지 말래요. <laughs> 약간 조금 근육통이 있는 거예요. 어제 그리고 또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그렇습니다, 상태가. 근데 또 영상은 찍어야죠. <laughs> 왜냐면 시작을 했으니까. 네. 정리하면 소윤이가 옆에서 계속 가만히 있질 않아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그래요.
그래서 저도 그냥 분위기 봐서 상황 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청소하고 그냥 그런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세일팬을 이제 사준 후에 저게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간혹가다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소연이가 방이 없냐, <laughs> 방이 없는 거냐. 근데 소연이 방이 있습니다. 저희 집이 이제 미니멀해서 이제 그런데 근데 방은 있는데 방에서 잘 자질 않아요. 왜냐면 이제 제가 소연이가 지금 저랑 같이 자기 때문에 제가 소연이 방에서 자다가 불편해서 그냥 거실로 나왔습니다. 책 읽을까? <laughs> 일로 와야 돼, 소연아. 좀 더 일로 와야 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2
2,
5 5
2, 2,
2 맞아. 응, 1. 안 할 거면 이제 정리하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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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렇게. 이렇게. 오. 어이구, 잘했어.
엄마.
엄마 일어나? 아이고.
예.
지지. 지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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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물 내려야지, 소연이가. <laughs> 이제 시간이 1시가 넘어서 이제 낮잠 좀 <laughs> 자주면 안 되겠니? <laughs> 재울까 하는데 안 자요. 잘 생각이 1도 없어 보여요. 잘 생각이 1도 없어 보여요. 원래는 조금 이제 소윤이 재우고 이제 반찬을 좀 해볼까, 음식을 해볼까 했는데, 비읍 앉아서 언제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언제 해야 좋을까? <laughs> 맨날 맨날 그런 게 고민인 것 같아요. 요즘에. 비읍.
띵.
방금 손톱을 깎아줬어요. 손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애들 손톱은 너무 금방 자라는 것 같아요. 자서 설거지 후딱 했고요. 이제 소윤이 자니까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반찬 만드는 중이고요. 아기는 아직 안 깼습니다. 고추볶음을 할 건데 이 집 고추가 진짜 매워요. 손이 저번에 했다가 얼얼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그럴까봐 조금 걱정되네요. 소윤이 일어났어? 소윤이가 일어났어요. 아이고 잘 먹는다.
응.
맛있어?
응.
결국 혼자 밥을 먹고 저는 반찬 한 가지 남은 거 이제 고추볶음 하러 가려고요. 맛있게 먹어, 소윤아. 지금 마늘종이랑 오이지 무침을 했어요. 근데 저희 아기가 지금 계속 오이지, 이 손 보이시죠? 계속 달라고. 정말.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반찬을 다 만들었어요. 편이 하지 말라 했지만 그래도 집밥이 맛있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소윤이도 먹이고 할 겸 겸사겸사 그냥 다 만들었습니다. 띵띵. 아이고, 고마워.
안녕.